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구약성경 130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길지 않으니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우리가 익히 잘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뭐 찬양으로도 이렇게 많이 불리워지는 너무나 유명한 그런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보기 전에 조금 그 당시에 이제 좀 백그라운드, 배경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하박국이 살던 시대, 그가 활동하던 시기는 유다 왕국의 암흑 시대였습니다. 네, 유다라는 나라가 굉장히 어두운 darkest time in Judea, 유다라는 나라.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였었는데 남쪽으로 이제 나눠지죠. 분열이 되죠. 그러니까 한국하고 비슷해요. 남북한 이렇게 되듯이 남한의 유다, 북한의 이렇게 북쪽에 이스라엘. 그 당시에 왕이던 여호야김은 백성들을 아주 탄압했던, 그 무죄한 사람들을 죽이고 부정과 불의로 통치했던 사람이에요. 예, dictator, 아주 독재자 같은. 게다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자, 유다라는 나라의 국내적으로는 그 부정부패, 영적 타락이 극심했고요. 또 국제적으로는 강대국들 사이에 이 틈 사이에서 굉장히 고립된 그런 상황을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거 읽으면 읽을수록 야, 이거 한국하고 비슷하다. 우리 한국하고. 자, 하박국은 이런 혼란함 중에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시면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박국 전체의 주제이자 어떻게 보면 신구약 전체의 어떤 핵심되는 한 말씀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하박국 2장 4절입니다. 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그 앞에 시작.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멘. 의인이라는 게 뭐였어요? 의인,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예. 옆에 얘기해 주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삽니다. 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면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지난주에서 오늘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교훈은 무엇이냐? 예. 먼저 첫 번째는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 감사하십시오. 예, 오늘 제목이죠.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 같이 고백합시다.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예, 옆에도 얘기해 주세요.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감사하셔야 돼요. 넘겨주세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우리 옛날 조용기 목사님의 이제 설교 원고를 이렇게 읽게 됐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조 목사님 이제 경상도 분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를 넘어뜨리는 뭐 이러면서 이제 사단, 마귀의 그 전략, strategy, 작전 제1호가 뭔지 압니까? 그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인간으로 하여금 불평과 원망을 자꾸 마음속에 심어줘서 그 결과로 불신앙과 불순종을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 새벽에 말씀을 전하면서 창세기 3장 이야기를 좀 했어요. 아담과 하와, 아담과 이브, 그 사건을 잠깐 나눴는데, 태초에 여러분 이 뱀이 하와에게, 이브에게 와서 속삭인 최고의 거짓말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이 4절 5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들 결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오히려 그걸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져서, 눈이 밝아진다는 거는 이성의 눈, 지식의 눈이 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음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금지한 거야. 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뭐냐면 이거예요. 야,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뉴에이지라는 이 사상의 가장 위험한 게 바로 이거거든요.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네 인생의 주인은 너야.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야, 그거 따먹어도 돼. 네 마음대로 해. 이 뱀으로 변신한 사단의 유혹, 거짓말의 핵심은 이거예요. 야, 너도 하나님이 될 수 있어.
뭐라고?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고? 하나님처럼 야, 이게 명상하고 뭐 이러면 내가 하나님 될 수 있다고? 정말? 예. 결국 뱀의 유혹에 넘어가죠. 하와는 자신이 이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맙니다. 자, 이 원죄 사건의 본질은 뭐냐 하면 교만입니다. 교만과 불순종이에요. 창세기 2장 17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 에덴의 동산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신 에덴 동산을 만드신 다음에 다 주셨어요. 모든 거 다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딱 한 가지 제약을 주셨어요. Be cautious. 딱 한 가지. 그것은 예, 여러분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 이건 네가 자유롭게 먹을 수 있고 네가 자유롭게 할 수 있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이거는 먹지 마. 네가 먹는 날에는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3장에 보시면 뱀이 뭐라고 해요? 네가 죽을까? 아이, 죽지 않아. 이렇게 얘기해요. 자, 반드시 죽는다. 그럼 뭐예요? 우리 사람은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그럼 먹으면 안 되지. 저건 먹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자. 이래야 되는데 이 하와는, 이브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수천 수만 가지, 수백만 가지를 감사하지 않고 딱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불만이 딱 생겼죠. 그게 뭐예요? 근데 선악과는 왜 안 돼? 근데 왜 선악과는 안 되는 거야? 안 된다니까. 이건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나머지는 다 돼. 근데 이 여자는 지나가다가 왜 저건 안 돼? 그래서 하나님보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뜻을 앞세웠고 결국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된 여러분, 이 동기가 뭐예요? 동기는 교만입니다. 교만. 교만. 그리고 욕심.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교만과 욕심. 우리가 감사하지 않고 교만하면 결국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게 됩니다. 네. 교만하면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아요. 네. 들리지 않아요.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제가 이제 우리 이렇게 CC라는 이제 선교단체 단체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도하기 제일 어려운 대상이, 제일 쉬운 대상이 대학교 1학년생이에요. 제일 쉬워요. 제일 어려운 사람, 학사, 석사, 박사 과정하는 사람. 그리고 실제 교수들. 정말 전도하기 힘듭니다. 저는 제가 다니던 학교에 신학과가 있었어요. 신학 교수들 예수님 믿지 않습니다. 신학 교수인데 예수님 믿지 않아요. 놀랬어요. 제가 어떤 얘기를 했더니 <laughs> 야, 내가 너보다 훨씬 많이 알아. 히브리어, 헬라어 쫙쫙쫙. 근데 믿질 않더라. 아, 깜짝 놀랐어요. 자유주의 신학.
여러분, 자기 이렇게 교만해서 자기 뜻과 행동을 따라서 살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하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마가복음 4장 6절에 보시면 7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겸손한 자가 누구예요? 겸손한 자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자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즉시 여러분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감사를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 이걸 자꾸 미루잖아요. 나중으로 미루면 다 잊어버려요. 이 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잊어버려요. 그리고 사람이 참 어리석고 교만한 게 뭐냐 하면 감사함을 잊고 살아요. 자기가 지금 여기 와서 막 너무나 너무나 잘 되고 형통하는데 이거 싹 잊고 살다가 나중에 또 뭐가 잘 돼요. 뭐 사업이 잘 되든지 뭐 학교 문제가 잘 됐어요. 그동안에 기도했고 막 이랬던 게 잘 됐어요. 잘 되면은 지가 잘나서 잘 된 줄 알아요. 교만입니다. 여러분, 미루지 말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네, 지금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자, 두 번째는요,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새 길을 여세요. God will open the door for somebody who give thanks to God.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에게 문을 여세요. 여러분, 원치 않는 문제를 만나셨습니까? 혹시 힘들고 또 어려운 상황을 지나고 계십니까? 그래도 감사하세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자, 미국의 그 남부에 가면 이 앨라배마라는 그런 곳이 있어요. 이렇게 지도에 보시면 저렇게 주황색으로 된 오른쪽에, 미국이 굉장히 큰 대륙이잖아요. 예. 자, 앨라배마 하면 저는 뭐 가보질 않아서, 옛날에 오수젠나라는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멀고 먼 알라바마, 나의 고향은 그곳, 이런 가사가 있었는데 앨라배마, 이 앨라배마가 유명한 땅콩 생산지입니다. 근데 왜 앨라배마가 땅콩으로 유명한 곳이 됐는가? 아주 여기 기가 막힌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 앨라배마는 원래 목화밭으로 유명한 곳이었다고. 그래서 별명이 Cotton State. 목화 아시죠? 우리 옷, 면으로 만든 옷들. 이게 목화에서 나온 거잖아요. 저렇게 이렇게 눈처럼 목화. 이렇게 꽃이 피는데 이 목화밭 최대의 목화 생산지였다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멕시코로부터 이 목화밭을 망치는 벌레인, 저기 벌레 모양이 있는데 바구미, 우리 이제 바구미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쌀 바구미가, 이 바구미예요. 이 바구미, weevil, 바구미가 나타나서 이 목화밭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망칩니다. 앨라배마에서 이 텍사스까지 이 남부의 이 목화지대가 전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는 깊은 좌절과 절망이 찾아왔어요. 그게 그들의 어떤 생계 유지의 수단인데, 그럼에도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이니까 우리가 포기하거나 낙심하면 안 돼. 그러면서 이 상황과 난관을 어떻게 하면 이기고 돌파할 수 있을지 연구를 했어요. 연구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는데 이 벌레를 이기는 작물이 뜨는 거예요. 농작물이. 그게 뭐냐 하면 그게 바로 이 땅콩이었어요. 여러분, 땅콩, 왼쪽이 땅콩 밭이에요. 저도 예전에 우리 외가에서 땅콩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서 땅콩을 캐보니까 이게 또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저기 밑에 파릇파릇한 이제 밑에 땅콩이 주렁주렁 달리는 거예요. 그걸 캐가지고, 그걸 캐면 이제 저렇게 이제 쉘이 나오죠? 껍데기가 나오죠. 이제 땅콩이 그 안에 들어있는. 바구미라는 벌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땅콩이래요. 그래서 그들은 땅콩을 이제 심었다가 그걸 다 정리하고 목화를 심으려고 했는데, 이거 알고 보니까 그 앨라배마의 그 땅이 땅콩에 딱 맞는 토양이더라는 거예요. 땅콩이 너무나 잘 새는, 농사가 잘 되는 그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익은요, 목화의 4배를 거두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땅콩 재배에 이제 올인을 했습니다. 땅콩 재배에 올인을 하게 됐고, 이게 100년 전 얘기예요. 20년이 지나서 그 땅은 세계 최대의 땅콩이 생산되는 축복의 땅으로 변하게 됩니다. 예. 남의 얘기니까 우리 아멘도 없잖아요. 예. 거기는 생계가 달린 얘기였는 일인데. 네. 자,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여러분 피넛 버터 포함해서 땅콩을 재료로 만든 모든 식품들이 바로 그때 이 남부지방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네. 계속 아멘이 없죠? 네. <clears throat> 네. 자, 세계 최대의 이 땅콩 생산지가 된 이 앨라배마 주의 엔터프라이즈라는 마을, 그 마을은 세계의 땅콩 수도, 지금도 매년 땅콩 축제가 열리더라고요. 네. 이 땅콩 수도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 농부들은, 그 마을 사람들은 이 일을 기리고, 정말 너무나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 이것을 감사하기 위해서 마을 한복판에다가 동상을 세웁니다. 네, 이렇게 세웠어요. 딱 세웠어요.
그 여인이 이렇게 뭘 들고 있죠? 저 위에를 확대해 보면 그게 뭐예요? 바구미입니다. 그리고 저 탑 밑에 이런 글귀가 적혀 있다래요. 벌레를 보내주셔서 우리 지역이 고난을 이기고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바구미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자, 고린도전서 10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시험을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가운데 이제 고난이 오죠. 근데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란 말이 있어요. 예. Suffering, hardship is blessing in disguise. 예. 변장된 축복. 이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에게 반드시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새로운 길이 열려요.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하자는 거예요. 주님으로 인해 감사. 다 같이 주님으로 인해 감사합시다. 성경 속에는 이 말세, 오늘날과 같은 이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그런 예언의 기록들이 곳곳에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 한 군데만 한번 읽어볼게요. 자, 디모데, 네, 다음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아멘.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 말세가 왜 고통스러울까요? 네. 이거예요. 자기 사랑하고 돈 사랑하고 자랑질하고 자랑질, 교만, 비방, 부모 거역하고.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주신 계명, 그 다음 사람 사이에 주신 계명의 제일 첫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근데 부모를 거역하고 싸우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요즘 시대는 부모를 공경하는 게 아니라 부모를 공격한대. 그러니까 이게 말세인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지 않는. 그러니까 이 말씀처럼 지금 세상은 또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참 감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옆에 한번 물어봐 주세요. 어쩜 이렇게 감사하질 않아요? 물어봐 주세요. 옆 사람한테. 어쩜 이렇게 감사하질 않아요? 네. 아니, 먹고 살 수 있으면 감사한 거 아니에요? 어? 어쩜 이렇게 감사하지 않죠? 자, <clears throat> 그 일본의 그 큰 사업가이고 CEO 중에 아주 전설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마츠시타 고노스케라는 사람. 이분은 이제 그 자전거 가게에 점원으로 일을 했어요. 점원으로 일하다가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대기업가가 됩니다. 이분이 누구냐 하면, 여러분 누구냐 하면 이분이 여러분 잘 아셔요. 파나소닉, 예, 파나소닉, 그리고 옛날 우리 어르신들 내셔널 TV가 유명했죠. 예, 그 창업자예요. Founder of Panasonic National. 창업자인데 이분이 사업 성공의 비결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세 가지의 감사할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딱 그랬더니 이제 기자가 아, 역시 남다른 대단한 어떤 조건이 있구나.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구나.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 마츠시타 회장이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제가 성공한 것은 먼저 첫 번째, 제 나이 11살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잃어서 가난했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해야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저는 몸이 너무너무 허약해서, 약해서 건강에 신경을 썼더니 이렇게 건강을 주셔서 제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 초등학교 4학년이 제 학력의 전부였기 때문에 남보다 더 공부했고 또 많이 배운 분들의 충고를 잘 귀담아서 들었던 것이 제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츠시타 회장은요, 가난했어요. 너무나 불우한 그 어린 시절 인생을 보내야 됐지만 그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상황과 환경 탓으로 돌리지 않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가 세계적으로 이렇게 큰 성공을 이룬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그리스도인, 크리스천의 감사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다. 예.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그 유다란 나라의 상황은 정말 처절했어요. 예, miserable.
강대국이었던 이제 나중에 이제 바벨론에 망하죠. 바벨론의 침공을 앞두고 있었고 또 정치적 도덕적으로 아주 타락의 극치, 극도로 타락을 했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그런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고 숭배했고, 더불어서 우리가 읽었던 17절의 말씀을 보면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올리브, 그들의 주 농작물 수확되는 감람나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느냐 사느냐의 이 생존권의 위협을 받는, 그러니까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없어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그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주님께 드렸는데, 여러분, 최고의 감사는 무엇이냐? 최고의 감사. 그것은 바로 이거예요. 같이 읽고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생에 하나님께서 받기 원하시는 최고의 감사, 그것은 무엇 무엇 때문에, 무엇 무엇을 내게 주셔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자, 하박국은 1장 처음을 이제 보시면요, 하나님한테 왜라는 질문을 던져요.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불만함을 다 쏟아내요. 하나님 어떻게 도대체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까? 왜 하나님을 잘 믿는 의인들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렇게 질문으로 시작을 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바뀌어요. 뭐라고 바뀌냐면, 누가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느냐? 누가 주인이? 누가 내 인생을 다스리는? 우리 민족을 주관하시는? 하면서 고백하며 마칩니다. 마치는 게 뭐냐? 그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주관자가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 나는 기뻐할 수밖에 없고 나는 즐겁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면서 19절 이제 19절 읽고 마치죠. 19절 마지막 절입니다. 그 빨간 줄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습니까? 예. 어떤 상황과 글쎄요. 참 우리 성도님들 제가 이렇게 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이야기하시는 거 보면 참 제가 새벽으로 이렇게 참 기도하는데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예.
가족 중에 누가 이렇게 아프기도 하고, 또 갑자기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예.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 마음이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아요. 예. 때론 내 일같이, 내 부모님같이, 내 형제같이 그냥 하나님 어떻게 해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러나 그런 형편에도 우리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감사할 때 이 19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 또 이 사슴처럼 자유롭게 이 자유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복을 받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